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이란 무엇인지, 어떻게 이용하는 것이 좋은지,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의 기본 개념부터 시작해 이 대출의 특징, 이용 방법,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영상을 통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의 기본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대출은 신용카드를 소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소액 대출입니다. 이 대출은 신용카드의 한도 내에서 이용하며 일반 대출과 마찬가지로 상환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의 가장 큰 장점은 신속하고 편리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자율이 높을 수 있으므로 신중한 이용이 필요합니다. 이 대출은 일시적인 자금 부족을 해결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은 급작스러운 자금 필요시 신속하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료비, 자동차 수리비, 여행비 등 긴급한 지출이 필요할 때 매우 유용하죠. 이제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의 신청 방법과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신용카드사에서는 온라인 또는 전화를 통해 쉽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사는 신청자의 신용등급과 소득 상태를 평가하여 대출 가능 여부와 금액을 결정하게 됩니다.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의 금리와 이자율에 대해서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대출의 금리는 신용카드사와 신청자의 신용등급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이자는 사용한 금액에 대해서만 부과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적합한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 상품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각 신용카드사마다 제공하는 대출 상품의 조건과 특징이 다르므로 여러 상품을 비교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자율, 한도 상환 방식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의 상환 방법은 대출을 제공하는 신용카드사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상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시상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일시상환은 대출금을 한 번에 모두 상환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대출금에 대한 이자가 쌓이지 않으므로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분할 상환은 대출금을 일정 기간 동안 일정한 금액으로 나누어 상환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매월 상환해야 하는 금액이 적으므로 부담이 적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만기일시 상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만기일시 상환은 대출금을 만기일에 한 번에 상환하고 이자만 매월 상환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대출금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지만 이자 부담이 큽니다. 오늘은 신용카드 소지자 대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금융상품을 이용할 때는 신중하게 고려해야 하며 자신의 재정 상태와 상환 능력을 충분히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재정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